안녕하세요. 빛나는 곰튜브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베로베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SS 플러스 등급 캐릭터의 메커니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자, 일단 질풍의 윈드 다음 차례에 나오죠. 각성 동제가 출시되는데 최초 SSR 플러스 캐릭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반 동제 캐릭터 창에 붉은 구슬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 붉은 구슬이 하나 생겼어요. 자, 눌러보면 이 에볼루션 스톤 4개와 이 그림 맞추는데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요. 4개와 이 동제 각성석, 이게 하나가 있어야 일반 동제에서 각성 동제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이 Awaken 각성. 자, 이 일반 동제가 각성 동제가 된다고 해서 이 일반 동제가 없어지진 않고 새로 각성 동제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에볼루션 스톤과 각성석은 어디서 얻냐? 자, 바로 블랙 티켓으로 뽑으면 2% 확률로 에볼루션 스톤과 각성석이 나옵니다. 자, 50번 뽑으면 에볼루션 스톤 한 개로 공짜로 주고, 120번 뽑으면 에볼루션 스톤 또 한 개 주고, 180뽑 하면 에볼루션 스톤 한 개와 각성석을 하나를 공짜로 줍니다. 그럼 180뽑만 하면 그냥 무조건 각성 동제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 에볼루션 스톤 하나는 무조건 뽑기에서 나올 거니까요. 그쵸? 자, 이 에볼루션 스톤은 다른 히어로 SSR 플러스 캐릭터에게도 사용할 수 있으니, 뭐 각성 금배, 뭐 각성 킹 이런 애들한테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좋습니다. 에볼루션 스톤은 그나마 잘 나오는데 이 각성석이 오지게 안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에게 다른 점을 설명하기 위해 제가 한번 블랙 티켓으로 뽑아 보겠습니다. Go! 자, 스킵할게요. 자, 그리고 SSR 등급과 달리 특이한 점은 뽑을 때마다 이 각성동제 보이시죠? 제 마우스 클릭하는 거. 이 각성동제 조각을 주기 때문에 180뽑 하면 4성까지는 무리 없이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조각은 1개부터 5개까지 랜덤으로 나옵니다. 10뽑 할 때마다 1개부터 5개까지 랜덤으로 조각이 나와요. 이거는 매우 좋습니다.
혜자예요, 꽤. 왜냐면 각성동제 뽑자마자 뭐 사성은 무리 없이 올릴 수 있으니까요. 또한 운이 매우 좋다면 180부 만에 각성석이 나와서 각성동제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하나 더 뽑아볼게요. 한 번 더. 자, 이렇게 또 조각 주죠. 이렇게 1개부터 5개까지 랜덤으로 각성동제 조각을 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각성동제는 이렇게 에볼루션 스톤과 각성석으로 완성시킬 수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각성동제 완성 후에 SSR+ 각성 스킬 레벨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또 각성석이 2개 필요합니다. 이거는 핵과금의 영역이라 엄청난 핵과금이 아닌 이상 이 각성석은 뽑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냥 SSR+ 캐릭들은 각성 스킬 레벨 1로 많이들 씁니다. 자, SSR+ 등급의 메커니즘 잘 이해하셨나요? 혹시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같이 잇!